그 소개팅이라는 걸 처음 하는데 제가 먼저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랑이 회사원이어서 한참 늦게 온 거예요. 졸았어요. <laughs> 첫 소개팅 때. 약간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다. 속으로 어? 당신도 내 취향 아니야. 갑자기 거기서 지디 하트브레이커를 지디 하트브레이커를 이 사람의 뭔가 그 반전 매력이 저도 이제 그게 있었던 거예요.
어, 매력적이다, 근데.
끌린 거지, 끌린 거지.
네.
이키도 연애 얘기 되게 우리 그때 한 번 했었는데 남편분 되게 반전 매력 있으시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네.
제가 그때 되게 어렸어요. 스물세 살? 그 소개팅이라는 걸 처음 하는데 제 아는 언니 그리고 지금 남편의 아는 형, 이게 둘이 커플이었고, 예, 그 이제 지인으로 이렇게, 이렇게 네 명이서 만난 거예요.
어. 아는 언니랑 형, 아는 형이랑. 응.
사인용 식탁으로 만났는데 제가 먼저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랑이 회사원이어서 한참 늦게 온 거예요.
아. <laughs>
근데 그 정장을 입고 왔는데 야근에 찌들어서 왔어요.
응. <laughs>
어, 피, 피곤하니까.
너무 피곤해서.
응.
근데 피곤한 건 이해하는데 졸았어요. <laughs> 첫 소개팅 때. 그래서 뭐지? 약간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다. 속으로 어? 당신도 내 취향 아니야. 약간 제가 약간 그렇게 튕겼죠.
오.
그래서 근데 그때 이제 지인도 있으니까 아 좀 아쉬우니까 그 예, 중 노래방을 갔어요.
다음에. <laughs> 또 그 피곤해서 좋은 사람을 데리고 노래방을 또 갔어?
예.
노래방을 가서.
놀다는 가야 될 것 같아서 중 노래방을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 지디 하트브레이커를 지디 하트브레이커를 부르는 거예요.
응. 그분이?
네.
너무 의외죠. <laughs>
연마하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모습에 뭐야?
어, 반했어. 어.
마치 레이먼 셰프님이 독서를 뱉어서 내 마음에 비수가 꽂혔지만 그게 자꾸 거슬리는 것처럼
응.
음.
이 사람의 뭔가 그 반전 매력이 저도 이제 그게 있었던 거예요.
어, 매력적이다, 근데.
끌린 거지, 끌린 거지.
네. 그러고서 이제 두 번째 딱 만났는데 그때부터 눈이 이제 돌았죠.
어.
네, 그렇게 되더라고요.
그래서 본인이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. 역시 아이키도?
아, 저는 근데 저는 직진녀는 아니고 살짝 이제 살짝 커브, 커브녀여가지고
응. 커브. <laughs> 커브.
음, <laughs> 커브요.
예, 신랑이 직진으로 와가지고 오케이!
어.
이렇게 하고 이제 예, 가졌죠.
이야. 그런 게 있지.
맞아요, 맞아요.
안 싸웠어요, 한 번도?
너무 싸웠죠.
<laughs>
어쩔 수 없지, 맞아요.
응.
최근에 그 감, 이 프리다에서 이혼하자라는 대사가 있어요.
네.
어, 맞아.
그, 그때부터 제가 사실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서 신랑한테 <laughs> 물어봤어요. 이혼하자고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랬더니 너 예전에 나한테 그렇게 승질낸 적 있잖아. 그, 그 신혼 때 그때 그때처럼 해. 그러고
남편은 그 당시에 충격이었나 보다.
그쵸, 그쵸, 그쵸.
어.
아, 그때처럼 하면 되는구나 하고 이제 다시 그때 기억을 막 꺼내.
어쩐지 좋아졌더라.
<laughs> 그래.
진심이 느껴지더라.
살았어, 살았어.
어, 아, 역시 경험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.
맞아요. 맞아.
맞아요.
경험이,
어, 십몇 년 전의 기억을 꺼내서.
네, 경험 필요해요.
어. 야, 진짜.
아.
보니까 일단 연우랑 같이 챌린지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네.
<laughs> 제일 민망할 때가 너무 당당할 때 눈 마주치면서 춤을 추거든요?
어.
막, 막, 막 이렇게. 막 이래. 되게 보면은 막, 자, 연우야 한번 해보자 이럴 것 같잖아. 근데 또 막상 이렇게 하면 엄마 나 이상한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실제로는.
그래서 또 하하 이렇게 하다가 엄마, 엄마 조금만 뒤로 가줄 수 있어? <laughs> 이렇게 하고 어, 나도 연우야 근데 여기 스텝이 조금 틀린 것 같은데?
디테일하다.
이러면서 서로 점점 냉, 냉정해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불화가 일어나기 전에 끝내기. 화목할 때 마치기.
아, 그러니까 이게 저기 챌린지가 다 불화가 바로 일어나기 직전이군요.
그쵸, 그쵸.
아, 아,
모녀 사이도 네, 그럴 수 있으니까 서로 기분 좋게.
아, 그럼 그럼 맞아.
제가 최근에 이제 그 일 화가 공개가 되면서 음. 거기서 이제 제가 그 배틀에서 지, 졌는데 그걸 이제 아이가 본 거예요. 그 뮤지컬 연습 끝나고 딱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싹 오더니 제 눈치를 보더니 엄마 나 그거 봤어. 이렇게 그래서 뭐를 했더니 그 엄마 배틀한 거.
음.
그래서 아 엄마 진 거 그랬더니 어 근데 엄마 괜찮아? 이래서 솔직히 안 괜찮은데 그 애한테 아 엄마 진짜 너무 짜증나. 걔가 자꾸 엄마 막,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되게 멋있는 척. 연우야, 배틀이라는 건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 하나야. 근데 어떻게 맨날 이기기만 하겠어.
오, 그지.
어, 질 수도 있는 거야. 그랬더니 어 맞지? 막 응, 그러네. 막 이래요. 어, 들어가 방에.
음.
그래서 응 하고 <laughs> 막 이렇게 또 엄청 이랬죠. 근데 뭐 이렇게 또 제가 엄마처럼 얘기를 하니까 또 위로가 되더라고요, 스스로.
그쵸, 맞아요.
제가 어라도 이제 팬이니까 팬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얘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.
<laughs> 왜?
아니,
아니,
아니, 어, 아니 근데 진짜 포스가 있어.
동갑인지도 몰랐어. 동갑인지도 몰랐어. 포스가 있어서
가만히 있으면.
아니 심지어 제가 먼저 가서 저 너무 팬입니다 이랬더니 딱 그거만 봤더라고요. 네?
아니, 조금 간을 봐야겠는 거예요.
<laughs> 자기는 얘기도 안 하고 저한테 네? 딱 이렇게 딱 자기 거 봤더라고.
간을 봐야겠는 거예요. 이 사람에 대해서.
어.
더 그냥 장난치고 싶었어요. 우리 팔, 구년생인데 이 팔, 구년생을 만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진짜요. 많이 없어요. 팔구년생이.
네, 그래서 소중한 친구. 네, 그리고 또 한 이 씬에서 너무 멋지게 자기 일을 열심히 해주는 친구로서 궁금하기도 하고 배울 점도 너무 많고 그래서.
되게 친해졌어요. 그래서.
그러니까 단시간에 진짜 마음을 확 주는.
아, 맞아요.
네, 네.
아니, 저 아이키 씨는 이번에 그러면 새로운 도전인 거잖아요.
그쵸.
댄스 씬에서는 너무 정말 완전히 신 같은 존재인데 제가 봤을 때 너무 잘하시고 그러는데 갑자기 뮤지컬에 도전을.
어... 그러니까 댄서에도 뭐 battler도 있고 퍼포먼서 이런 또 분야가 있는데 저는 완전 퍼포먼스를 만드는 거, 그리고 제가 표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마치 시카고처럼 제가 이제 또 라틴을 예전에 했었고
시카고 했잖아요, 시카고.
언니도.
네. <laughs>
뭔가 이런 진짜 매력적이고 매혹스러운 작품을 그냥 만들고 싶다. 사실 저는 그게 최종 꿈 같은 거였거든요.
어, 직접 만들고 싶다.
네, 근데 유에스씨 그 특강을 한번 갔었어요.
미국에.
네, 저를 담당해 주셨던 교수님이 한국 분이신데 그분이 이 프리다의 완전 찐 팬이셨던 거예요.
오.
그래서 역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.
너 이 얘기 처음 들어.
어, 진짜?
네.
오.
그래서 거기 대표님께 또 얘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두 분이 또 친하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만나서 얘기만 좀 해볼 의향이 있냐. 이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도 오디션 같은 거죠.
새로운 기회, 오디션 기회죠.
그래서 다행히 제가 예전에 추석 특집 이런 걸로 노래 나간 적 몇 번 있거든요.
예. 아,
그거를 보셔서 어? 노래 나쁘지 않은데? 이래가지고 어, 괜찮겠는데? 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
야, 희한하다.
진짜.
막공날 길 가다가 연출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하고 미국에 강연 갔다가
그러니까. 그러니까.
네.
어떻게 이렇게 프리다에서 세 분이 이렇게 만나게 된 거네요.
맞아, 이것도 신기해요.
맞아. 저희는 뮤지컬 연습은 이제 많이 해봤으니까 아, 이 키가 언제 춤추지?
음.
언제 춤출까? 막 이러고 궁금한
어, 그치.
아, 계속 그거 막.
거예요.
춤추는 걸 너무 기대하게 되잖아요, 아무래도.
막 보고 싶은 거예요. 왜냐면 사실 뮤지컬 씬에도 춤을 잘 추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 키 같은 스타일의 댄스를 하시는 분들이 없잖아요.
응. 그쵸.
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아, 어떻게 할까? 어, 너무 멋있겠지? 막 어떻게 할까? 그랬는데
플러팅 고수잖아요, 또 춤으로.
장난 아니에요.
완전, 응.
장난 아니에요. 이 친구가 그리고 연기를 되게 잘해요.
그러니까 이 잘하는 그
네, 있어요. 예, 예, 예.
어, 잘해요.
있는 거지, 디엔에이가 표현이.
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모든 여자들한테 약간씩 이렇게 눈길 주고 그러는 장면이 있는데 안 주고 싶어도 눈길이 가요.
어.
프리다, 너 이제 큰일 났어. 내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거든. Go! Hey, hummingbird, My hummingbird.
프리다도 홀려야 되지만 관객도 홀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.
그쵸, 그쵸, 그쵸.
그럼 자기만의 필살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걸 뭘로 잡았어요?
우선 제 화려한 골반과
골반은 한 제가 봤을 때 천팔백 번 정도 한신에
<laughs>
예,
천팔백 번.
아, 진짜?
그리고 막 골반.
그러니까 골반 하나로 돌리고 뭐 흔들어 제끼고 쓸고 뭐 난리 부르스를 치려고 좀 노력하고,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춤은 너무 당연히 잘해야 되고 어쨌든 노래로 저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를 또 잘해야 돼서 그 발성과 보컬 레슨을 또 우리 그 소영 언니께 조금 배웠어요.
아.
예, 좀 배우면서 관객분들이 이런 부분까지 충실하게 생각하고 있구나를 좀 느끼게 할 수 있도록
음.
어, 이번에 되게 다른 아이키를.
네.
예, 진지키.
맞아요.
아, 너무 매력 있어요.
아, 갑자기 아이키 씨 노래가 너무 궁금하긴 해요. 어, 어.
아, 진짜 잘해요, 근데.
잘해요.
그래요?
아, 그리고 피치나 이런 게 너무 정확하고.
아, 진짜?
맞아요. 네.
네.
절대음감이에요?
약간 <laughs> 아, 그 정도
절대까지는 아니고.
아, 그냥 음, 음감이야?
아니지만.
그러니까 뭔가 그 노래할 때 목소리가 되게 매력 있어요.
음.
그래요?
아, 아, 잠시만요. 이게 살짝.
와, 지금 디에고, 디에고 곡이, 곡인가 보다.
어, 멋있어, 멋있어. 어, 디에고.
예.
Wow, wow, wow.
음, 음.
<laughs>
Hey, little hummingbird, 넌 작은 새처럼 날아와서 어느새 커져버렸어. 너의 작은 몸에서 나오는 열정에 난 그만 자꾸 수줍어져. 주니까
와.
앞으로. Let's go! 모두 다 똑같다. 모두가 크로스! 프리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.
편집자가 웃고 찍은 장면들 모두가 기다려온 그 순간들 에이콕에서 빵빵 터지네. 놓치지 마, 바로 지금이야.